마이진, 유명한 트로트 가수로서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가족과의 깊은 정서적 유대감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부모님과 세 명의 형제 자매와 함께 사랑과 관심이 넘치는 가정에서 성장했으며, 이러한 가족의 가치들은 마이진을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녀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진심으로 돌보며 항상 따뜻한 마음과 넓은 포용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에게 가족뿐만 아니라 대중의 사랑과 존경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특히 마이진은 언니 마이진과의 특별한 유대감으로도 유명합니다. 나이 차이를 뛰어넘어 음악에 대한 공통된 열정이 두 자매를 더욱 가깝게 만들었으며, 이들은 경력의 기쁨을 함께 나눌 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재정 관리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두 자매는 공연에서 얻은 수익을 저축하기 위해 공동은행 계좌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 계좌를 통해 부모님과 형제 자매들에게 선물을 사거나 가족여행을 계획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마이진은 이 공동 계좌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계좌에 돈을 넣을 때마다 언니 마이진이 자신보다 더 많은 금액을 추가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이진은 언니로서 가족을 더 많이 지원해야 한다고 느끼며 더 큰 금액을 기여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마이진이 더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마이진은 두 자매 간의 재정적 나눔을 조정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이진은 언니가 그동안 더 많은 기여를 해왔다는 점을 고려하여 공동계좌에 더 많은 돈을 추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공정함을 유지하려는 의도뿐만 아니라 언니에 대한 깊은 애정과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행동이었습니다. 마이진의 이 같은 세심함과 헌신은 그녀가 가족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얼마나 진심으로 대하는지를 보여주는 본보기입니다. 마이진과 그녀의 가족들 간의 유대감은 단순한 행동에 그치지 않고 그녀가 가족들로부터 배운 귀중한 삶의 교훈을 통해 더욱 뚜렷이 드러납니다. 마이진은 사회에서 어떤 위치에 있든지 간에 항상 따뜻한 마음을 잃지 않고, 이러한 마음은 그녀의 음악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성공을 가족과 나누며 그들을 통해 얻은 사랑과 지혜를 다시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마이진의 태도는 그녀를 더욱 특별한 인물로 만들어주며 그녀의 음악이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